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 핵심을 챗GPT와 함께 분석해주는 토크아이티 세미나 고우성PD입니다. 올 1월에 열렸던 CES 2022에서 엔비디아의 젠슨황 CEO가 에이전트 AI 시대, 특히 Test Time Scaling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이 인상적이었는데, 일단 먼저 젠슨황 CEO의 keynote를 들어볼까요?
One of the most important things that's happening in the world of enterprise is agentic AI. Agentic AI basically is a perfect example of test time scaling. AI is a system of models. Some of it is understanding, interacting with the customer, interacting with the user. Some of it's maybe retrieving information from storage, a semantic AI system like a RAG. Maybe it's going on to the internet. Maybe it's studying a PDF file. And so it might be using tools, it might be using a calculator, and it might be using a generative AI to generate charts and such. And it's taking the problem you gave it, breaking it down step by step, and it's iterating through all these different models. Well, in order to respond to a customer in the future, in order for AI to respond, it used to be ask a question, answer starts spewing out. In the future, you ask a question, a whole bunch of models are going to be working in the background. And so test time scaling, the amount of computation used for inferencing is going to go through the roof. It's going to go through the roof because we want better and better answers.
챗GPT, 이번 CES 2022에서 엔비디아 젠슨황 CEO가 keynote에서 강조한 것이 Test Time Scaling인데, 이 Test Time Scaling이 기존의 AI의 Training time 또 fine-tuning과 비교해서 어떤 것이 다른지 예를 들면 요리를 만드는 것을 비유해서 알기 쉽게 설명해 줄래?
물론이죠. 요리를 예로 들어 설명해 볼게요. AI의 training time은 새로운 레시피를 처음 배우는 것과 같아요. 기본적인 재료 손질부터 요리 방법까지 모두 익히는 과정이죠. Fine-tuning은 이미 배운 레시피에 약간의 변화를 주는 것. 예를 들어 조금 다른 양념을 추가해 맛을 조정하는 거예요. Test time scaling은 요리가 완성된 후에 먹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간을 보는 것과 비슷합니다. 이미 만들어진 요리를 상황에 맞게 최종 조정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보면 Test Time Scaling은 이미 잘 만들어진 AI 모델을 실시간으로 환경에 맞게 최적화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겠죠.
지금 네가 말한 Test Time Scaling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가 이미 알고 있던 추론이라고 하지 inference time하고 유사한 것 같은데 inference하고 test time은 어떻게 다른 건지 이것도 요리 만드는 것에 비유해서 설명해 줄래?
네, 비슷한 부분이 있지만 약간 차이가 있어요. Inference time은 이미 완성된 레시피대로 요리를 그대로 만드는 과정이에요. 즉, 모델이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결과를 도출하는 것이죠. 반면 Test Time Scaling은 이미 완성된 요리에 마지막 간을 맞추는 것처럼 요리가 완성된 후에 필요한 조정을 더하는 과정입니다.
Inference는 결과를 내는 데 중점을 두고 Test Time Scaling은 그 결과를 더 정교하고 상황에 맞게 만드는 데 집중하는 것이죠.
요번에 젠슨황 CEO가 특히 이제 Test Time Scaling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에이전트 AI 시대에 특별히 더 중요하다고 했는데, 에이전트 AI하고 Test Time Scaling은 어떤 연관이 있어서 그렇게 강조한 것일까?
에이전트 AI 시대에는 AI 시스템이 다양한 상황에 맞춰 스스로 판단하고 대응해야 하는 경우가 많아져요. 이때 Test Time Scaling은 그런 AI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환경 변화에 맞게 최적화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즉, 에이전트 AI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상황에 대응해야 하기 때문에 Test Time Scaling이 중요해지는 것이죠. 이렇게 실시간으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에이전트 AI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에이전트 AI 같은 경우는 chain of thought처럼 여러 가지 추론을 하잖아. 내부적으로 여러 가지 계획, 여러 가지 플랜들을 하고 그런 거와도 관련이 있는 건가?
맞아요. 에이전트 AI는 다양한 추론과 계획을 통해 복잡한 상황에 대응하는데 Test Time Scaling은 이런 추론 과정에서 즉각적으로 최적화된 결과를 내도록 도와줘요. 즉, 여러 상황을 고려해 계획을 수립하고 실행하는 과정에서 실시간으로 상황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것이 중요한데 이때 Test Time Scaling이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AI를 학습시키는 데 있어서 수많은 연산들을 parallel하게 수행하는 GPU가 굉장히 필수적이었는데, 이제부터 에이전트 AI 시대가 점점 점점 확산된다면 이 test time을 가속화하는 데는 지금과 유사한 GPU가 필요할까? 아니면 GPU와는 다른 구조의 프로세스가 필요할까?
에이전트 AI 시대에서는 GPU가 여전히 중요한 역할을 하겠지만 Test time 가속화를 위해서는 GPU와 함께 특화된 프로세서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 AI 추론에 최적화된 ASIC, 주문형 반도체나 NPU, 신경망 처리 장치 등이 GPU와 함께 사용될 수 있겠죠. 이는 에이전트 AI가 더 많은 실시간 데이터를 처리하고 복잡한 추론을 빠르게 수행하기 위해서죠. 결국 다양한 하드웨어의 조합이 필요해질 겁니다.
Parallel하게 연산을 수행하는 GPU뿐만 아니라 뭔가 sequential하게 도메인에 특화된 어떤 그런 것을 처리해주는 뭐 CPU 같은 프로세스도 필요하겠네.
네, 맞아요. GPU는 병렬 연산에 강하지만 특정 도메인에 특화된 작업을 빠르게 처리하기 위해서는 CPU나 ASIC 같은 순차적이고 특화된 프로세서도 필요해요. 결국 에이전트 AI가 요구하는 다양한 작업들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는 여러 종류의 프로세서가 함께 사용되는 것이 중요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오픈AI 샘 알트만 CEO를 비롯해서 많은 AI 기업의 CEO들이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즉 AGI가 몇 년 내에 도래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는데, Test Time Scaling이 이런 AGI를 가속화시키는 요소가 될까? 만약에 된다면 이유는 무엇일까?
Test Time Scaling은 AGI 개발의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어요. AGI는 다양한 상황에 적응하고 인간처럼 유연하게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Test Time Scaling은 이런 적응력을 높여주기 때문이죠. 즉, 실시간으로 상황에 맞게 모델을 조정할 수 있는 능력이 AGI의 핵심이라면 Test Time Scaling은 이를 가속화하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AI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AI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